음,
이쪽도 칼바가 된다면 할 수는 있어요.
어?
오!
네.
식스 나왔습니다. 에이피에이 선수.
에이 피에이.
그렇죠.
예, 워낙 좋은 구질 중에 하나죠.
네.
설마 뭐 트런들 같은 거 나오는 건 아니겠죠?
특히나 네. 아니면 뭐 또 씨씨기를 위한
어?
릴리아로 가는군요.
오!
이야. 이 정글 쪽에서 뽀삐를 상대할 때 사실 뭐 에이디 챔피언들을 꺼내기엔 좀 부담이 됐던 것 같고요. 릴리아로 확실히 그 정글 상성을 잡아먹은 채 우리들만의 운영 템포로 가져가겠다. 이런 흐름을 여전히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문이 많았던 픽인데
특히나
음.
어, 이 부분이 어떻게 좀 작용할지도 좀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먼저 타격을 입어놨기 때문에 invade에서도 팀 리퀴드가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고요. 서로 간에 이렇게 거리를 줬을 때 직스가 사정거리가 기니까 툭툭 한번 건드려 봤던 것 같죠?
상대를 해야 되는 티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임팩트 선수도 어쨌든 swap 단계에서 라인을 버텨야 되는데 몰래 몰래 경험치를 빼먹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오우.
어, 세게 때리네요 오늘.
네.
그래서 빠져나가는 걸 또 한번 괴롭혔고요. 그러니까 문제는 견제를 하고 있는 건 맞는데 오너도 성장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네. 이게 상대방의 top에 버티려고 하면은 다이브를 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 거라서요.
어, 어, 엄지, 엄지인데.
구마유시
네.
오.
아, 엄지를 세우는 그 틈이 있었는데 움직임은 계속 이어나가서군요.
어... 뭔가 상황 자체는 임팩트가 맞고 도망가는 그림인데 이거 다이브까지 연결 못하면 오너 시간 너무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이 레벨이거든요. 그 와중에 릴리아는 정글을 다 먹고 있는 거고.
워낙 그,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뭘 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라도 먹어야 된다는 판단.
다이브 하겠다.
그래서 에이피에이
네?
자, 대놓고
쪽으로 다이브해서 점멸로 뒤쪽 탈출
보다가
치면서 씨씨 맞췄어요.
묶어 놓으면은 마무리를 질 수 있습니다.
타워으로 타워으로.
퍼블.
네?
자, 다른 쪽도 그럼 어떻게 좀 해줘야 되는 생각이 들 텐데요.
네.
어, 팀 리퀴드가 초반에 굉장히 좀 잘 달려나가고 있는데요.
네 개.
뭐 티원이 골드는 먹었습니다만,
어, 순간적으로 세나를 노리면서
오.
그렇습니다. 이거 구말 실력 이거를 호장전.
이게 경하니까 녹일 수 있다는 판단인데요? 와. 그래서 그 차이를 벌려 나가야겠죠.
점. 네.
뽀삐가 먹을 수 있는 게 점점 사라지고 있고요.
하, 뭐 같이 내려오긴 하는데
네, 이쪽 교전.
육 레벨이에요.
근데 이거
그리고 릴리아
이 위치 위치 너무 아프긴 아프거든요.
릴리아가 좀 많이 셉니다.
leveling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네, 오리아나가 오고 있긴 하거든요.
육 레벨이에요.
오리아나 백업, 오리아나 백업, 충격파.
감미로운 자장가 페이커가 내려왔습니다만 일단
네, 그러면 코어 장전 점멸 없거든요.
근데 릴리아는 안 맞았고 포터만 맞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케리아도입니다. 케리아도 재차진입.
릴리아 벽공한테 이어지는 싸움.
케리아
오, 이걸 근데 코어 장전 무빙이 좋아요.
어, 이거 추격 와요.
오.
점멸로 이동.
근데 던지면서 이러면 또 구마유시가 위험하지 않나요?
구마유시가 탈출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직스는 그냥 그런 챔피언이에요. 원래 그냥 당하면서 버티는 애거든요.
네. 아직 오 레벨인데 대장장이 신 한번 불러봤습니다.
어? 용을 먹은 이후에 릴리아, 릴리아, 릴리아 잡을 수 있나요?
어.
릴리아 잡을 수 있나요? 엄티?
릴리아 때리면서 오케이,
먼저
그렇죠.
어, 됐고요.
우리가 합류하는 상황에서 티원이 재미를 봐야겠는데요.
그러면 이거
그 다음
벽국 잘 넣었고요.
칼리스타가 점프 뛰는 걸 막아야 됩니다.
자, 연 뒤로 이동했고 연 뒤로 이동했고 코장전 쪽 달려가나요? 뽀삐가
근데 추가적으로 씨씨 연계가
결국 코장전까지 티원.
이런 플레이는 해줘야 될 걸 되게 잘했네요. 상대방도 어쨌든 손을 좀 오래 쓰는 경향들이
어?
이 차 공격!
어?
있었으니까요.
연애 드리블을 하는데 네, 뽀삐 더블유 켰고
이 차 공격! 그리고 결국 연을 이렇게 끊습니다!
근데 국가분쇄 맞았고요.
티원!
이원 했던 건데
연이! 어? 탑쪽 탑쪽 임팩트 쪽으로 갔습니다.
어? 네, 이거 잡을 수 있...
공격 시간.
아까 유치원 빼놨었거든요.
이러면 기회가 왔죠?
네, 이러면 잡을만하죠?
기회 왔죠? 일단 아 임팩트가 뒤로 갔는데 묶였습니다.
멈췄고.
잡아냈고요.
그리고 나서 직스 순간이동을 타긴 했는데
네, 날렸어요.
이러면 날리면 에이피 혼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직스는 오히려 할 게 없어요.
뒤로 길 막았어요.
근데 여기서도 지금 다 도착했지라서
이분이 쪽 있으면 점프고 에이피까지 잡아냅니다.
충격파!
연계 깔끔하게 잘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엄티피 여명의 그림자 티원.
마무리까지.
만 사실 직스는 순간이동에 적합한 챔피언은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미 그 이후의 장면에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안 끝났다.
또 한 번 가나요?
이것도 지금 급하다 보니까 팀 리퀴드가 무리해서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연
네, 그래서 칼리스타는 포커싱 할 수 있나요?
네.
이거 달려가는데 독독집이 뒤쪽으로 일단 이동을 했습니다. 연과 코장전 뒤쪽으로 빠졌습니다만 이번 시간대에 티원이 얻어낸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야, top의 성장까지도 올리는 성과를 거뒀고 유충까지도 다 가져갔기 때문에 이거 압박 자체가 될 수 있는 티원의 베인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그림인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연이은 교전 속에서 릴리아 데스도 누적되고 있고 어 그래도 싸움 열어봤어요.
어, 또 싸워요?
어, 뽀삐 자는 중 릴리아가 뜁니다.
이동하는 거 받고 하지만 한번 버텼고 오너가 뒤, 오너가 뒤, 오너가 뒤인데 오너가 뒤쪽인데 오너가 뒤쪽인데
맞습니다. 너무 많이 잃어서 상대방도 어거지로 어떻게든 물려고 하는 거거든요.
하지만 그 시도 자체는 이번에 티원에게 통용되지 않았습니다. 제우스가 레벨을 하나 더 올리면서 다시 한번 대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이 됐던 게 정글 간에 어 설마 더 들어오면 벽궁?
포장!
아우, 근데 이게 끝자락이 또 안 걸렸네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엄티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만 위치가 묘하네요.
그리고 미드 쪽에서 충격파 막
충격파!
슈퍼.
그리고 연은 뒤쪽, 연은 뒤쪽 잡아냅니다.
와.
페이커!
페이커 그리고 제우스의 드리블.
그리고 위쪽에서도 지금 베인이 체력이 좀 남아있거든요.
어 이거
달려들었습니다. 더블 킬 제우스!
와, 더블 킬.
네, 베인 죽었지만 얻을 거 다 얻었고요.
자, 그리고 또 넘어갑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는 선수가 또 있죠?
네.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먹을 게 또 있습니다. 티원에게!
야, 티원 여유가 있어요.
네, 오 들어갔어.
근데요?
다시 한번 칼리스타 벽
연쪽 뛰어왔습니다.
어이, 띄웠는데요?
또 뛰었죠?
이단
연은 이렇게 집으로 가버립니다.
네, 그리고 베인이 왜 여기 있어? 할만한 상황이죠.
매복을 좀 길게 하고 있는데
이게 뭔가 매복을 통해 잡고자 하는데 직스가 거기에 대한 호응이 좋진 않거든요.
이것도 네,
그래도 한번 네, 스킬 연계 들어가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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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뒤에 찔렀어요.
옆으로 나왔고요.
근데 하, 여기까지 넣었는데 충격파로
튕겨오고
뽀삐가 붙고 있긴
당겼고 정면 정면 정면
들어가면서
하거든요.
정면 정면
충격파 그리고 오히려
뽀삐가
정면 정면 정면
드리블
그림자
페이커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올라갑니다. 염의 그림자와 함께 이제 코어장전 추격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또 하나를 먹어버립니다.
이것도 낚시처럼 티원이 지금 미끼 던졌던 거였죠.
십사 대 삼.
네, 그리고 어느새 연은 또 쫓기고 있고요. 리, 릴리아 혼자 여기서 욕먹다가 쫓겨납니다.
네.
연쪽인데요.
그 말신
연쪽인데요. 뽀삐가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일단 잡아냈는데 성공했습니다만 일단 연도 그냥 가지는 못합니다.
정신 차려보면은 위에도 맞고 있고 아래도 맞고 있고 계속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텔.
넘어오는데
아 이게 뭔가 직스가 그러니까 매복도 하고 막 디테일도 타고 뭔가를 하려고는 하는데 원래 거기에서 좋은 챔피언은
어어어어
길 막아요?
아니고요.
깨고 잡겠다.
어, 그리고 살 수 있나요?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길 막아요.
근데 순간이동을 살리기?
근데 인원이 하나 더거든요.
마나가 없어가지고 지금 오리아나가
자, 인원들이 많이 왔습니다만 우르르 포탑 뒤쪽으로 좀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인원이 하나 옵니다.
직스니까 이거 타워 철거를 빨리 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팀 리퀴드.
한번 뛰었어요.
어, 네, 그래도 한번 이타국 못하게 하고
오, 못 받아치게 만들었고요.
근데 캐리아도 근데 뒤, 뒤쪽에서 또 옵니다.
그리고 탭! 오리아나가
오리안 하타오죠. 코리아 하타오죠.
에, 컨디션 채우고 다시 오는 거예요.
컨디션이 다 찼거든요.
에, 충격 바로 끝나고요.
일단 코어장전을 치고 있는 페이커 잡아낼 것처럼 보이고요. 잡아냈고요. 고현 씨가
하나하나 사냥 들어갑니다.
에, 그 상황에서 팀 리퀴드는 본인들이 앞서 나가야 되는데 먹는 게 없는데요.
네, 그리고 용을 용을 많이 대펴놨는데 마무리가 안 됐어요.
이러면 달려들죠. 제우스가 또 쳐요. 제우스가 또 쳐요.
그리고 와, 방금 사거리 쳤어요.
달려들어요? 달려들어요? 달려들 수 없다! 제우스!
제우스!
야, 정말 칼같이 됐습니다.
그럼 또 때리, 또 때립니다.
어, 앞으로
제우스가!
한 번 더.
또 굴러요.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계속
막을 수가
또 코어장전.
찔러요, 제우스.
없을걸요? 막을 수가 없을 텐데 이렇게
그가 살, 야.
제우스!
그리고 구마유시가 추격!
아,
십팔 대 사.
그리고 위쪽에 또 싸움 났어요.
이거 멈추지 않네요. 싸움이 멈추질 않네요.
그나마
크산테.
이거
여기서라도 팀 리퀴드가 득점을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오리아나가 너무 세거든요?
이거면 안 되죠.
예.
어, 아니 뭐 득사할 거 없어요.
만날 수가 없죠. 만날 필요 없죠. 이러면 또 하나 먹겠네요. 편안하게 일단 뒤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아, 직스 살아보고 싶으면 뭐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잡아냅니다. 티원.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니까 만골드 차이.
저 서로 뭐 가드하지 말. 어, 네, 다시 한번 또 또 또.
허허.
오,
네, 연이 한번 피하긴 했는데 추격이 좀 거세거든요.
이거 no guard 싸움 또 하자는 건데.
아니 쿨 될 때마다 싸워요.
충격파 연 갔고요.
그리고 베인이 또 또 굴러요.
또 때려 베인. 베인 괜찮겠어요?
네, 이건 좀 선 넘었다. 잡자. 판단 내렸어요.
그러니까 재울 때 씨씨 연계 봐야겠죠?
이거 카미로 자장가를 받았는데 잠깐
그리고 제우스가 다시 드리블.
팀 리퀴드 이런 건 득점해야 됩니다.
자다가 자다
인간적으로.
아, 이거 쫓아 쫓아가서 잡아야죠.
일어나서 때려요?
예, 네, 오, 아니 이런 거 득점을 해야 정상인 건데 필살기 다 썼잖아요.
자다 일어나서 때려요? 제우스가!
스킬 추격.
오! 뒤로 밀었고 한 번 더 찔러버립니다.
호스, 와, 진짜 컨트롤에 약간 극한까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새 다시 왔다 구마유시.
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일단은 먼 거리를 이용하는데 갑자기 전면을 한번 뚫어버립니다.
어, 그리고 벽고 못했지만 에이피
에이피에이비씨 체크.
어,
직스 스킬은 피하면 장땡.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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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이거 쉴드가 많아가지고요. 오히려 낚인 느낌으로 갔는데요.
어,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에 있어요?
이거 적중이
삥, 쏘리.
아니 저기 또 싸우네요?
어 그래도 잘 맞췄어요.
네.
그런 중에 위쪽
위쪽은 또 싸우다가 어, 캐리아가 일단 아래쪽으로 일단
오는을
우리 타워를 좀 깊게 밀었지만 긴급 탈출 충격파 이 초.
이동하다가 걸릴 것 같고 잡았고 안 일단 탈출. 어?
네.
릴리아 데려가는 장면도 재밌고 또 또.
또 싸워요.
근데 이거 베인이 좀 많이 세긴 합니다.
네.
일단 메타 맞아보니까 이거 아니라고 느꼈죠?
네, 또 앞으로 또 굴러요, 또 굴러요,
어, 이거
어,
또 굴러요, 또 굴러요.
너무 아픈데?
전령을
오른 앞 세우고
데려와도 괜찮아요? 데려가면 안 될
마무리하는
달려들었고
텐데?
과정에서 여기는 세 명이거든요.
하나 잡았고. 네, 직스가 사이드 돌긴 하는데 본대 쪽이 다 죽게 생겼어요.
달려듭니다. 이거 너무 억울하죠? 일단 억울하죠.
네.
가는데 여기 포탑은 없고
아, 이거 삼 대 삼 대 사인 쪽이 지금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습니다.
치고는 있는데 미드 쪽 밀고 있거든요.
어느새 top 쪽 이 차도 밀리고 있고 오리아나는 순간이동 막으러 갔고요.
네.
또 아래쪽 바뀌고
정상적인 흐름에서는 속도가 따라갈 수 없으니까 교환이라도 직스가 빠르니까 해보려는 건데 이쪽은 육류충의 전령도 있고 지금 힘이 남아 도는데요.
더 가죠? 그럼 더 갑니다. 박치기 두 번
네.
아니 어디까지 가나요?
했고 어디까지 가요?
탑을 가도 되고요.
운전 위로 하네요.
네, 위쪽으로
캐리아가
네.
하나 더. 아래쪽에서는 영혼의 일 대일.
세 번 박치기고 아래쪽 대결은 저 대결이고 네 번 박치기?
이거 전령을 진짜 끝까지 빨아먹었어요.
자, 그리고 베인. 자, 최대한 베인 타겟팅.
또 싸워요?
베인 잡아보자. 잡았고요.
베인을 잡았는데 전령 또 씁니다. 가다가 이거
어, 지금 뒤가 걸렸기 때문에
오너 자요.
살짝 잔대 자기 전에 달렸고
kiting하는 과정에서 팀 리퀴드가 이거 녹일 수 있나요? 봐야 돼요.
안 될 것 같죠?
그리고 케리아가 광역딜.
근데 데미지가 이거 왜 이렇게 좀 약하죠?
이거 어떻게 쳐요?
아, 그리고 세나가 은근 셉니다.
한번 던졌는데
세나를 그럼 targeting.
씨씨 연계
근데 세나가 아직까지 있고 또 때문에 세나 잡았고요.
레리 잘 물었고요.
사이에
그러면서 어, 팀 리퀴드도
오, 그래 나름의 kiting으로
결국은 캐리아를 잡아버립니다. 팀 리퀴드.
예, 빈틈이 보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망설이지 않고 싸웠던 게 좋은 포인트를 만들긴 했습니다.
낙타전.
근데 한참 때리고 나서 골드를 딱 봤는데 만 골드.
구성을 봐야 되는 게 베인, 오리아나, 세나, 오른이 성장이 막힘없이 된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뭉쳤을 때 시너지가 너무 좋거든요.
네, 세나를.
어 이거 가다가 살짝 밀리긴 했는데
어이, 체력이 진짜 빨리 답니다.
이거 그러니까 너무 이상하게 달죠?
네.
네, 레리 성장이 지금 좀 많이 안 되긴 했어요.
그리고 바론 쳐요. 바론 칩니다.
그래서 팀 리퀴드 입장에서도 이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나와라.
쳐주는 거는
이거 좁은 좁은 길 공 조심해야 돼요.
이거
오리아나 공 돌립니다.
이 상황 속에서
이거 점멸로 들어가서 엄티가 과연 수면 많이 넣을 수 있나 봐야 되거든요.
엄티가 옆으로 돌아는 오는데
엄티가
아래로 못 뚫고 위로 가야겠다.
할 거면 엄티가 해야 돼요.
엄티가 도는데 세 명 쓰리런 홈런, 아름다운 쓰리런
으아! 날아갔어요.
어, 삼점포 제대로 터졌고,
이러면서 바론 갑니다.
아...
그리고 본진 쪽도 지금 미니언이 너무 많이
티원에게
네.
들어갔어요. 아직 이십이 분인데 이거 다 밀리게 생겼거든요.
갑니다.
그렇죠. 게다가 억제기가 다 날아가서 이거 넘어오는 미니언 웨이브 어떻게 막아야 되나요, 팀 리퀴드?
포장전이 뒤에는 있긴 있는데 미니언 올라왔고요.
어떻게 이니 시각을 보긴 하거든요.
이게
어떻게 해요?
동시에 한 둘, 셋을 물어야 돼.
봐요?
네, 근데 역으로 열었어요.
봐요?
근데 충격파가 먼저 열렸고,
봐요?
오히려 뒤쪽 끌리고 에이피에이 살아가긴 했습니다.
이니시가 돼요? 싸! 일단은
아니 코어 장전이 가기 전에 싸움이 열렸긴 했는데,
레리 진입.
들어왔는데 들어왔는데 오너 잡았고
그런 와중에 왼쪽에 제우스 그리고
근데 위쪽에서는 제우스가 또 날뛰고 있는 그림.
제우스가 또 제우스야 제우스!
제우스 드리블.
와,
야, 이걸 또 버텼고 나머지 넥서스 넥서스 아니면 전투 전투 전투
아직 안 끝났어요, 이거.
릴리아가 돌려보지만
네.
안 될 듯하죠.
마무리가 안 돼요.
정면으로 밀어버리면서 상대편 잡아뜨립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시즈.
지제.
그런다.
뒤에서 나올 수 있겠다, 랭.
오케이 오케이.
릴리아 보였다. 렐 노플. 잠깐만.
미니언 나오면 보자.
W.
아래로 볼 수 있어? 볼래?
봐.
둘 다 노플. 릴리아 직스 노플 노공.
우리 뒤 살짝 안 좋다. 끝내야 될 수도. 우리 안 좋아 뒤에.
위에 봐줘야 돼, 위에. 릴리아 둘, 다 노플, 셋 다 노플, 셋 다 노플.
해봐 해봐 해봐. 할만해 할만해.
셋 다 노플 노공이야.